안녕하세요, 김그린입니다. 오늘은 덜렁덜렁거리는 팔뚝살을 제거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팔뚝살이 유독 왜 말랑말랑하고 살이 많이 찌냐고요? 바로 여기 보이는 근육이 바로 삼두근이라고 하는데 이 삼두근의 근육을 쓰지 않아서 더 말랑말랑하고 여기에 살이 많이 찌는 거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삼두근의 운동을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날씬한 팔뚝 만들기 다 같이 해보러 가실까요? 네, 양반다리로 앉아서 바른 자세로 상체를 세워주신 상태에서 복부에는 힘을 주세요. 자, 꼿꼿하게 상체를 세워주시고 여기서 목과 승모근을 먼저 간단하게 스트레칭을 하고 시작할 거예요. 먼저 목을 천천히 두 번 정도 돌려보실게요. 천천히 두 번 돌려주세요. 자, 반대쪽도 하겠습니다. 왼쪽으로 천천히 목을 스트레칭 해주세요. 네, 자, 이번에는 머리를 위에서 잡고 천천히 오른쪽으로 내릴 건데 여기서 어깨를 으쓱 해볼까요? 여기서 내 머리와 어깨가 멀어진다고 생각하고 오른쪽으로 천천히 내려주세요. 자, 어깨가 내 몸에서 떨어진다고 생각하고 멀어지는 느낌을 가지셔야 돼요. 자, 그러면은 여기 목이 굉장히 많이 당기실 거예요. 자, 여기서 10초 동안 버틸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오시고 반대쪽도 할게요. 왼손으로 머리를 잡아주시고 어깨를 으쓱 해볼게요. 여기서 천천히 멀어지세요. 쭉 끌어당겨서 내려주세요. 10초 동안 버틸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어요. 이번에는 양손을 깍지 끼고 쭉 끌어당겨 올려주세요. 자, 내 양손이 위로 천장으로 뻗어진다고 생각하고 쭉 버티면서 10초 동안 버틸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한 번만 더 할게요. 자, 내 손이 천장으로 쏟는다고 생각하고 쭉 길어진다는 느낌을 가지셔야 돼요. 자, 바른 자세로 앉아서 양손 깍지 끼고 쭉 천장으로 뽑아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돌아와 주세요.
양손을 뻗어서 내 어깨 위로 가져다 주세요. 여기서 내 팔꿈치로 축구공만한 원을 그릴 거예요. 여기서 내 어깨가 돌아간다는 느낌을 가지시고 복부가 너무 튀어나오지 않게 상체 일직선으로 잘 세워주신 상태에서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시작할게요. 10번 뒤로 돌릴 거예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반대쪽도 진행할게요. 이번에는 앞으로 축구공만한 원을 그리면서 하실 건데요. 여기서 어깨가 돌아간다는 느낌을 가지셔야 돼요. 자, 어깨를 열어줬다가 가져오시는 거예요. 자, 10개 진행할게요. 시작! 둘. 자, 어깨를 열었다가 가져오세요. 셋, 넷, 다섯. 어깨가 시원한 느낌을 가지시고 오시는 거예요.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어요. 네, 이번에는 양팔을 뻗어서 큰 원을 만들어 주실 거예요. 자, 큰 원을 그리실 건데 이때 손바닥을 벽이 있다고 생각하고 손바닥은 세워주신 상태에서 여기서 그대로 큰 원을 그리실 거예요. 근데 너무 큰 원을 그리시다 보면 몸통이 막 흔들릴 수 있어요. 우리 몸통이 흔들리지 않는 선까지만 큰 원을 그리실 거예요. 우선 앞으로 10번, 뒤로 10번. 자, 앞으로 먼저 진행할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찬가지로 어깨를 열었다가 가져오세요. 시원한 느낌을 가지셨다가 오시는 거예요. 그렇죠. 하나, 마지막. 네, 이번에는 반대로 돌릴게요. 반대로 돌릴 때도 마찬가지로 어깨를 열었다가 가져오시는 거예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어요. 자, 여기 팔을 이렇게 뻗다 보면 굉장히 많이 당기실 거예요. 당연한 현상이니까 시원한 느낌을 가지시면서. 자, 다음 동작 할게요. 네, 이번 동작은 양팔을 허수아비처럼 쭉 뻗어볼까요? 여기서 크로스 하실 거예요. 자, 크로스 하실 때 내 상체가 막 흔들리기 쉬워요. 하지만 우리 몸은 꼿꼿하게 상체를 세워주신 상태에서 고정시켜줍니다. 양팔 뻗어서 하나, 둘, 셋, 10번 진행하겠습니다. 시작! 내 팔이 떨어지지 않아요. 내 팔은 그대로. 자, 여기 밑에 수평선이 있다고 생각하시고 내 팔이 떨어지지 않게 10번 진행합니다. 다 와가요. 자, 이번 동작에는 그대로 하실 건데 여기서 내 팔을 어깨 넓이에서 크로스 하실 거예요. 20회로 진행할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어요. 자, 내 팔이 떨어지지 않게 주의해 주시고, 자, 20회 한 번 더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어요. 자, 다음 동작 진행할게요. 네, 이번에는 양손을 뻗어서 우리 똥침 자세 아시죠? 이렇게 해서 쭉 뻗어주세요. 여기서 그대로 뒤로 갔다가 올려주실 거예요. 팔을 뒤로 젖히실 때 여기 삼두가 굉장히 많이 당기실 거예요. 자, 이 느낌을 가지고 쭉 뻗은 상태에서 뒤로 갔다가 쭉 이 자세로 20번 진행할게요. 시작! 하나, 둘. 자, 내 상체는 움직이지 않아요. 셋, 넷, 다섯, 쭉 뻗어주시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10개 더. 하나, 둘, 셋, 넷. 자, 이 팔뚝살이 움직이는 느낌을 가지시고 이 당기시는 느낌도 당연히 드는 거예요. 자, 이 느낌을 가지고 쭉 뻗어주세요. 네, 잘하셨어요. 자, 이렇게 간단한 동작만으로도 팔뚝살이 빠지는 생활 습관을 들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동작 진행할게요. 네, 이번 동작은 상체를 살짝 30도만 기울여주세요. 여기서 내 팔꿈치를 고정시킨 상태에서 쭉 뒤로 쭉 뻗어주세요. 여기서 접었다가 필 건데 내 팔꿈치가 앞으로 가거나 뒤로 가거나 옆으로 가지 않아요. 자, 그대로 팔꿈치는 고정시킨 상태에서 그대로 접었다가 폈다가 팔을 뻗으실 때 내 팔뚝이 아프다는 느낌을 가지셔야 돼요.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후 20번 진행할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 더. 내 팔꿈치가 떨어지지 않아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어요. 자, 한 번만 더 하고 그 다음 동작 진행할게요. 자, 내 팔뚝살이 아린다고 할 만큼 뭔가 묵직한 느낌이 드실 수도 있는데 당연한 현상이에요. 자, 한 번만 더 진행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어요. 여기서 그대로 똑같은 자세에서 이제 버티기 동작을 할 거예요. 여기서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10초 동안 버티는 거예요. 자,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어요. 바로 다시 시작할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지금 굉장히 막 아리실 거예요. 하지만 지금 팔뚝살이 빠지는 과정이니까 자, 힘내주시고 마지막 한 번 더 10초 버티기 갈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는 그대로 상체를 30도 숙인 상태에서 그대로 뻗어주신 상태에서 자, 박수치기 할 거예요. 자, 박수를 안 치셔도 돼요. 아마 힘드실 거예요. 자, 동작만 여기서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후, 후. 자, 20회 진행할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어요. 저 벌써부터 지금 팔뚝살이 굉장히 아린데요. 자, 이 동작이 팔뚝살 빼기에 정말 좋은 동작이라는 거. 자, 2세트 더 남았으니까 여러분 힘내주세요. 다 왔어요, 이제. 바른 자세로 앉아주신 상태에서 상체 살짝만 구부리고, 자, 팔꿈치 떨어지지 않아요. 쭉 뻗어주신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어요.
팔뚝 살들이 지금 막 얼얼하게 아프실 수도 있어요. 가녀린 팔뚝이 되어가는 과정이니까 마지막 한 번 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마무리 스트레칭 할게요. 왼손을 쭉 뻗어주신 상태에서 그대로 오른손으로 내 몸으로 가져와요. 자, 시선은 반대쪽 보실게요. 10초 동안 버틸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쪽도 할게요. 쭉 뻗어주신 상태에서 시원하게 스트레칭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돌아와 주시고, 자, 왼손을 쭉 뻗어서 뒤로 넘겨주세요. 자, 오른손으로 꾹 눌리면서 스트레칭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쪽도 시원하게 내 팔뚝살을 스트레칭 해주세요. 자, 삼두근 스트레칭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어요. 네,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늘 제가 알려드린 팔뚝살 빼기, 이렇게 쉬운 동작들로 가녀린 팔뚝을 만들어 보자고요. 여러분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